국내 최대 규모의 과학축제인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이 오늘부터 나흘 동안 이어집니다. 가상현실과 3D 프린터 등 최신 과학기술을 체험할 수 있고 학생들이 직접 운영하는 과학체험 부스도 열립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람의 도움 없이 몇 번의 움직임만으로 음료를 만들어내는 로봇팔. 정교한 손가락의 움직임까지 구현해 작은 나무 조각을 집어 옮기는 로봇손을 바라보는 학생들은 눈을 떼지 못하고 각종 매스컴에서만 접했던 드론을 직접 조종하는 학생의 손놀림은 분주합니다.
드론 방송 같은 걸 봤는데 막상 해보니까 조작법은 어려웠는데 그래 재미있었어요.
국내 최대의 과학축제인 사이언스 페스티벌은 오늘부터 나흘 동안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 등지에서 진행됩니다. 가상현실과 3D 프린터 등 최신 과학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운영됩니다. 야외에는 학생들이 직접 기획하고 만든 과학체험장도 마련됐습니다. 자석과 옷걸이를 이용해 회전체를 만들며 인력과 관성에 대해 배우고 태양광 패널로 간이 휴대폰 충전기를 만드는 등 다양한 과학 원리를 이용하는 야외 실험실입니다. 주로 배우는 입장이었던 학생들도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직접 설명하고 체험을 돕는 과정에서 얻는 게 많습니다.
그 체험자분들이 태양으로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고 하셨고 저희도 설명을 하다 보니까 더 잘 알게 되고.
이 기간 대전 컨벤션센터에서는 세계과학문화포럼과 대전 수학축전 등이 열리고 한국지질자원연구원, 한국기계연구원 등 대덕연구개발특구의 연구소 6곳이 관람객들에게 개방됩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